프로님, 뭐하나?
네.
왜 놀고 있어?
어, 죄송합니다.
진행은 괜찮나? 시리야, 넌 대답하지 마.
연락처에서 기대하게를 찾지 못했습니다. 누구에게 전화를 걸까요?
거기.
이 코스가 지금 진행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.
네.
진행 시간 체크하고 프로님 들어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우선 아이폰을 잠금 해제하셔야 합니다.
아, 코스가 많이 막히네.
그 힐스 삼 번인데 아, 대기가 이렇게 많이 나오네요. 이런 경우엔 어떻게 하죠?
아, 네. 이런 경우엔 한번 무전을 해서 웨이브를 연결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삼 번 웨이브 연결 중인가요? 아, 네. 김재훈님부터 웨이브 연결한다고 하네요. 그럼 이제 좀 웨이브를 연결하면 좀 빨리 빠지니까 믿고 이제 맡기, 맡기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?
어, 네. 지금은 저기 진행 쪽이, 진행이 막혀가지고 거기 진행을 풀어주러 가, 가고 있습니다.
어, 왜 진행이 지금 막히고 있는 거죠?
어, 그 고객님들이 약간 좀 어드레스가 길거나 좀 공을 좀 치는 게 좀 미숙하고 그러시면 좀 그렇게 진행이 막히고 원활한 진행이 안 됩니다.
아, 아, 그래서 가서 어떤 걸 하죠?
어, 가서 그냥 서브나 오프닝 받는 거나 그린 플레이 도와주거나 그런 거 많이.
아.
오늘도 진행 어, 최고 잘 막았습니다.